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95장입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오늘 말씀 열왕기상 18장에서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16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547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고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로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누구를 섬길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초대 한국교회에 와서 사역했던 펜윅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캐나다에서 성공한 청년 실업가로서 철물 유통회사를 운영하다가 평신도 선교사로 1889년 한국에 왔습니다. 황해도와 서울에서 수련원 활동을 하다가 다시 캐나다로 돌아가서 목사가 돼서 1896년 선교사로 돌아왔습니다. 함경도 원산을 거점으로 해서 40년 동안 선교했는데 1906년에는 한국 침례교회의 전신인 대한기독교회를 창립합니다.
처음에는 자기가 많이 배우고 한국 사람보다 모든 면에서 더 낫다고 생각하는 백인 우월주의에 빠져 있었어요. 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가난하고 못 배우고 그래서 자기보다 한참 수준이 낮다고 생각했는데 그들이 예수 믿고 나서 변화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하고 회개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실패한 곳에서 한국인이 거둔 눈부신 성공을 확인함에 따라 교만하던 마음이 사라져갔다. 전도 방법도 동양이 서양보다 더 성경에 가깝다고 인정하게 되었다. 그는 철저히 자기 교만을 회개하고 예수님과 같이 겸손과 섬김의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성경을 쉬운 말로 번역해서 한국 사람들에게 배포하고 한국인과 똑같이 살면서 선교하면서 한국인의 옷을 입고 한복을 입고 갓을 쓰고 복음을 전하고 본인이 앞장서지 않고 한국 사람들을 다 대표로 세워서 일을 하게 하고 그래서 시베리아, 만주, 몽골 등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많은 열매를 맺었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한국인은 인내와 겸손이라는 뛰어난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인내, 겸손. 성령께서 이렇게 풍부한 천연 광맥을 어떻게 처리하실지는 너무나 자명하다. 겸손과 인내로 주님을 섬길 때 주님이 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겸손과 인내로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이 짧은 시간 내에 기독교 강국으로 우리나라가 변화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드디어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첫 인사를 보면 참 살벌하기 그지없습니다. 오늘 본문 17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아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엘리야가 3년 반 전에 갑자기 나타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전에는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사실 그때만 해도 아합이 그냥 이상한 사람 하나가 나타나서 헛소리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웃어 넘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3년 반 동안 실제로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았습니다. 나라 경제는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백성들의 삶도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합의 입장에서 보면 엘리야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엘리야가 못된 기도를 하는 바람에 바알이 화가 나서 비가 오지 않게 했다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바알의 화가 풀리고 비가 올 수 있을까요? 엘리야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죽어야 바알의 화가 풀리고 비가 내리고 풍년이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아합이 엘리야를 보자마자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자여 너냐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지요. 그러자 엘리야가 가만히 있었습니까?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맞받아서 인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공동 번역에 보시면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내가 이스라엘을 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사람은 바로 왕 자신과 왕의 가문입니다. 왕께서는 야훼의 계명을 버리고 바알을 받들어 섬겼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의 말을 듣자마자 바로 맞받았는데 내가 이스라엘을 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고 있는 것은 바로 당신입니다. 왕께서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바알을 받들어 섬기는 것이 이 나라를 이렇게 만든 원인입니다. 결국 무슨 이야기입니까? 누구를 섬기느냐에 따라서 복을 받기도 하고 저주를 받기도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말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을 섬기는 것이 곧 나라가 망하는 길이라고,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바알을 따르게 하는 것이 나라를 어렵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합과 엘리야가 만나서 나누는 인사치고는 살벌하지 않습니까? 마치 서로의 말이 아주 날카로워서 서로의 가슴에 그대로 꽂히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합은 이 모든 것이 엘리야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엘리야는 아합이 바알을 섬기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두 사람의 생각이 달라도 이렇게 다를 수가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와 우상숭배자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와 비슷한 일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 예수 믿는 며느리가 들어가게 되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너 때문에 우리 집이 망한다고 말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지요. 우리는 조상신을 섬겨야 되는데 내가 예수를 섬기고 있기 때문에 조상신들이 화가 나서 복을 내려주지 않기 때문이라고 책임을 돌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지요. 이것은 아합과 엘리야의 관계에서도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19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현대인의 성경에 보시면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세벨이 부양하는 바알의 선지자, 바알의 예언자 450명과 아세라 예언자 400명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갈멜산에 모으시오. 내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겠소. 무슨 뜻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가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섬기고 있는 바알의 예언자 450명과 아세라 예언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불러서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지 확인해 보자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누구를 섬기는 것이 옳은 것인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확인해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에서 보시면 아합 왕은 자신이 섬기는 바알이 옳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엘리야는 자신이 섬기고 있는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제 마지막 대결을 통해서 확인해 보자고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확인해 보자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누구를 섬겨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자고 하는 의미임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여전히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 누구처럼요? 엘리야처럼 말이지요. 하나님만을 섬겨야 되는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살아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 오직 엘리야처럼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